네, 오늘은 인공지능 스피커가 있으면 어떤 기능들을 주로 쓰게 되는지 그 활용도 베스트 5를 골라봤습니다. 네, 먼저 5위는 날씨 묻기입니다. 레베카, 오늘 날씨 어때?
오늘 용현, 오동, 하늘은 흐리고 최고기온은 영상 30도, 최저기온은 영상 26도로 예상됩니다.
네, 이렇게 날씨는 우리 생활과 관련이 깊은 부분이다 보니까 아주 가끔 얘한테 묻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근데 아시겠지만 날씨는 이렇게 정보를 귀로 듣는 것보다 우리 스마트폰이나 일기예보를 통해서 아이콘을 통해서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는 게 편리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AI 스피커한테 많이 묻게 되지는 않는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에코 쇼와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가 생겨서 아이콘으로 보여주기는 하거든요. Alexa, what's the weather today?
Right now in Seattle, it's 66 degrees with intermittent clouds. Tonight's forecast has mostly clear skies, with a low of 61 degrees.
자, 이렇게 아이콘으로 보여주기는 하는데 문제가 얘는 한국 서비스를 안 해서 한국 날씨를 안 알려준다는 거죠. 자, 그래서 뭐 이런 면, 날씨 측면에 있어서는 아마 KT, 그러니까 TV와 연결되는 KT의 기가지니가 제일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네, 4위는 그냥 말 걸기입니다. 집안에 내 말을 알아듣는 존재가 있으니까 그냥 말 한번 걸어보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레베카, 농담해줘.
1 더하기 1은 귀요미입니다.
<laughs> 예, 당황스럽네요. 뭐 이런 식으로 농담을 해달라고 하기도 하고요. 또 저희 집에 구글홈이 있잖아요. 구글홈이 말을 잘 알아듣거든요. 보시면은 OK Google, are you crazy?
Well, I'm crazy interested in getting you information.
뭐 이런 식으로 센스 있게 받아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인공지능이 발달하면 할수록 우리 말상대가 되어줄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바로 1인 가구분들이 외롭지 않을 수 있는 기능이 될 수도 있겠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기대하는 게 우리 애기들 같은 경우에 어른들한테 말을 너무 많이 걸잖아요. 질문도 많고 한데 그럴 때 이런 AI를 딱 갖다 주면은 말상대가 돼주는 거죠. 걔한테 물어보고. 자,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능들 발전하지 않을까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네, 3위는 알람과 타이머 기능입니다. 3위부터는 제가 진짜 자주 쓰고 있는 그런 기능들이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레베카, 내일 아침 6시에 깨워줘.
오전 6시로 알람을 설정했습니다.
자, 이렇게 알람도 물론이고요. 타이머도 괜찮아요. 예를 들어서 요리를 하거나 그럴 때는 특히나 손이 더럽기 때문에 스마트폰 켜서 타이머 세팅하기 어려울 때 있잖아요. 그럴 때 그냥 음성만으로 타이머를 할 수 있는 거죠. 파스타 삶을 때, 라면 물 넣어놓고 기다릴 때, 아니면 계란 삶을 때, 뭐 그럴 때요. 예를 들어서 알렉사, Set the ramen timer for 4 minutes.
Ramen timer, 4 minutes, starting now.
자, 이런 식으로 타이머를 쉽게 설정할 수 있다 보니까 제가 정말 잘 활용하고 있는 기능입니다. 낮잠 잘 때도 잠깐 타이머를 해놓고 자기도 해요. 네, 2위는 조명 제어 기능입니다. 사실 제가 집에 들어왔을 때 가장 먼저 하는 일이요, 이 AI 스피커한테 말 걸어가지고 조명을 켜는 일부터 시작이 돼요. 아무래도 스마트홈의 조명은 가장 기본적인 기능이 되는 것 같고요. 외출할 때도 말을 통해서 조명을 끄기도 하죠. 그래서 제가 굉장히 잘 이용하고 있는 기능이고요. 또 한 가지는 제가 저녁에 술 마실 때 형광등 아래서 술 마시면 술 맛이 안 나기 때문에 이 조명 색깔을 예쁘게 바꿔가지고 집안의 분위기를 조금 더 무드 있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 AI 스피커가요, 조명뿐만이 아니라 공기청정기라든지 스마트 플러그, 밸브 여러 가지를 음성으로 명령해서 제어할 수 있게 해주는데, 제가 실제로 써보니까 그다지 편리한 것 같지도 않고 연결이 안 되는 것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실제로 스위치나 아니면 리모컨을 그냥 바로 내가 손으로 집어서 작동하는 게 훨씬 더 편리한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있으면 좋지만 딱히 없어도 괜찮은 그런 기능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참고로 이 스마트홈을 만들 때 뭐가 그렇게 어려운지는 제가 스마트홈을 만들기 어려운 이유 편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 에피소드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대망의 1위는 역시나 음악 감상 기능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 AI 스피커 사셔가지고 대부분 음악 감상 용도로만 쓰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저 역시도 음악 감상에 가장 많이 쓰게 되고요. 스피커다 보니까 역시 음악 감상에 최적화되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요, 집안에서보다는 이 스피커를 차 안에 설치해두고 굉장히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집안에서는 사실 스마트폰도 있고 TV도 있고 컴퓨터도 있어서 놀거리가 많아요. 굳이 얘한테 음악 안 시켜도 되는데 레베카, 차 안에서는 고립되어 있죠.
레베카, 인기 차트 들려줘.
그리고 내 손이 딱 핸들에 잡혀 있으니까 이 음성 명령으로 음악을 제어하고 팟캐스트를 듣고 하는 일이 정말로 편리하더라고요.
멜론 탑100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멜론 스트리밍 서비스가 돼 있다 보니까 생각나는 음악은 그때그때 다 듣게 되는 거죠. 마치 제 차 안에 DJ 한 명을 데리고 다니는 느낌이라 너무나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음성인식 AI 기능이 집안에서보다는 차에서 특히나 음악 감상 기능에서 그 효과를 정말 잘 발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아주 좋아하고 정말 중독돼서 잘 활용하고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네, 그 밖에도 이 AI 스피커들이 정보 검색이라든지 물건 구매, 아니면 유튜브 검색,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많기는 하지만 대부분의 기능들 안 쓰는 것이 현실입니다. 사실 스마트폰이나 리모컨으로 직접 제어하는 게 더 편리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AI 스피커는 뭐 있으면 좋기는 하지만 딱히 없다고 해서 불편하지는 않은 그런 제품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은 의미하는 것들이 이제 AI가, 인공지능이 사람의 말을 좀 더 잘 알아듣는다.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폰이나 리모컨을 이용하지 않더라도 음성 명령으로 뭔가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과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건데요. 앞으로는 이 정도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진짜 사람들의 돈을 절약해주고 시간을 절약해주고 안전을 책임져주지 않는다면은 굳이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하지만 제가 이런 제품들, 이렇게 세 개의 제품들까지 구매를 해둔 이유는 이런 제품들이 자꾸 인공지능 제품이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가능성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체험을 하고서 컨텐츠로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앞으로 또 새로운 기능들이 추가되게 되면은 그때그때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런 AI 스피커 보통 어떨 때 많이 이용하시는지, 그리고 어떤 기능을 원하시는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컨텐츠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